지구과학2 2019년 10월 학력평가 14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림은 주계열성 A와 B 그리고 적색거성 A-B-이다 라고 얘기를 하네요. 자, 보도록 하죠. 보기로 바로 가도록 하죠. 자, A에서 A-로 진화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물어봅니다. 이 얘기는 이제 수명이 얼마나 누가 더 기냐, A가 기냐, B가 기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기억하는 것은 이렇게 오른쪽 아래로 내려갈수록 수명이 길다라고 알고 있죠. 자, 이 수명이 길기 때문에 A가 더 짧고 B가 길다라고 알 수 있는데 이것의 원인을 한번 설명을 해보면, 자, 같은 주계열성 라인에서 광도가 크다라고 한다는 것은 질량이 더 크다라는 얘기죠. 자, 질량이 더 큰 A 별은요, 중력 수축이 빨리 일어나면서 더 강하게 일어나면서 수소핵융합 반응이 빠르게 일어납니다. 그 결과 수소의 고갈이 빠르게 일어나면서 수명이 줄어들게 되는 거죠. 수소의 고갈은 결과적으로 주계열성에서 A- 적색거성으로 넘어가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수명이 끝나는 것을 얘기하기 때문에 수명이 짧고 수명이 길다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겠어요. 자, 그래서 지금 기역에서는 A-로 걸리는 시간이 B보다 더 길다 했으니까 틀린 말이 되겠습니다. 자, 색지수요. 색지수는 표면 온도가 낮을수록 높고요. 그 다음에 표면 온도가 높을수록 낮죠. 그래서 색지수는 A가 더 작다 맞는 말이고요. 자, 질량은요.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광도가 커질수록 주계열성에서는 질량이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질량이 큽니다. 그래서 A가 더 크다라고 얘기해줘야 되겠죠. 자, 니은만 정답이니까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